안녕하세요. 가톨릭상지대학교 반려동물과 1학년에 재학 중인 최유민입니다. 급성장하는 반려동물 산업에 비해 전문 인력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반려동물 관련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우리 학과 수업 내용의 대부분이 반려동물 미용사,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반려동물 장례지도사 등 공신력 있는 자격 취득을 위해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있고, 교수님들께서도 열과 성의를 다해서 학생들의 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워주시기 위해 도움을 주십니다. 전국의 많은 반려동물 관련 학과들 중에서 아마도 우리 과가 가장 많은 전문 자격 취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좋은 학교에서 좋은 교수님들에게 가장 실용적인 전문 지식을 배우는 내실 있는 학과입니다. 무엇보다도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이고요. 반려동물을 더 잘 알고 싶고 인정받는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입니다. 좋아하는 동물과 함께하는 일을 한다면 만족도 높은 직업은 물론 만족도 높은 삶도 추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열심히 배워 인정받는 전문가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장학, 복지 등 학교의 지원이 만족스럽고 자격 취득 목표의 실무 위주 교육을 받아 강의가 알차고 좋습니다. 교수님들도 친절하시고 진심으로 학생들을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무엇보다도 모든 학생들이 반려동물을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 간의 동료애가 매우 좋다는 게 장점입니다. 실습이 때때로 어렵기는 하지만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바탕으로 전문 지식과 실무를 습득한다는 자부심과 보람이 있어 학교 생활이 만족스럽습니다. 반려동물과에서는 동물 전공자의 기초 과목인 동물 해부생리, 개론, 번식학, 영양학 등을 배웁니다. 전공으로서는 애견 미용사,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도그쇼 핸들러, 반려동물 장례지도사, 반려동물 식음료 제조 등의 실무적인 과목들을 배웁니다. 1학년 1학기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애견 미용사 자격을 취득했으며 1학년 2학기에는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자격 취득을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2학년 1학기에는 상급 애견 미용사, 도그쇼 핸들러 자격 취득을 준비할 것이며 2학년 2학기 때는 반려동물 식음료 제조, 반려동물 장례지도 등의 전문 지식을 배워 폭넓고 실무적인 능력을 갖출 것입니다. 반려동물과를 졸업한 후에는 애견 미용, 반려견 훈련 등의 전문 기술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최근 급증하는 반려동물 동반 리조트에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반려동물 관련 용품 및 간식이 고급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관련된 산업체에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반려동물 장례업체도 우리과 학생들의 취업처입니다. 몇몇 학생들은 반려동물 관련 창업도 관심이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 사회에서 반려동물은 급증하고 반려동물 관련 수요 또한 증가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전문 인력은 많이 부족한 상황이기에 실력 있는 반려동물 전문가가 된다면 취업의 길은 넓다고 생각합니다. 학점 관리도 필수이지만 누구나 인정하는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공신력 있는 자격 취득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반려동물 복지와 생명 존중도 몸에서 배어나올 수 있도록 하고 사회성과 예절, 대인관계 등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과는 우수 산업체들과 협약이 잘 되어 있고 교수님들께서도 취업 지도를 잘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취업 자체에 급급하기보다는 만족도가 높은 취업을 하기 위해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실무 능력이 뛰어난 반려동물 전문가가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실력을 배양한다면 취업은 잘 되리라 기대합니다. 동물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반려동물 산업은 급성장 중이지만 전문가가 부족합니다. 학생을 위해 아낌없이 베푸는 가톨릭 상지대학교에서 동물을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반려동물과에서 전문가의 꿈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반려동물과 화이팅!